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지금 이 시간 한반도의 이북 지방에서 살고 있는 북한 동포들을 위하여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정치적인 압제와 계속되는 홍수와 재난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북한 형제들이 식량 부족으로 고생하고 있다 합니다. 우리가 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 드릴 때 북한 동포들의 핍절한 환경으로 고난당하는 상황이 떠올라 가슴이 아픕니다. 그들에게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역사적인 사실을 북한 동포들이 마음으로 믿어 입술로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의 망령이 북한 땅에서 물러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는 북한 동포들의 신앙 고백이 북한 땅에도 편만하게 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북한에 뿌리내린 지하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이 그토록 그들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이 그들의 가슴에 뜨겁게 전달되어 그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선교사들을 억류하는 북한 당국의 제재가 변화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북한 동포들을 통하여서도 이 세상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